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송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제 스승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그 제 스승님은 저를 법조인의 길로 이끌어주신 그 전 권성 헌법재판관님이십니다. 저는 그분께 삼 년 동안 법을 배웠고 그분의 그 조교 역할을 수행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그 오신환 사보임 그 이 요즘 그 정치계의 핫 이슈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과거 이천삼 년도에 내셨던 소수 의견이 다시 뭐 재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가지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 국회의원이 그 대의제 민주주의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무엇인가, 과연 그 정당에 얼마나 국회의원이 예속되어야 하는가에서 과거 그 이천삼 년도에 김홍신 의원이 냈던 그 권한쟁의 심판에서 홀로 팔 대 일의 의견으로 그 위헌이라는 의견을 밝히셨죠. 그때의 논리는 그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그 어, 대의제 민주주의에 꽂히고 그 본회의에서나 뭐 상임위에서나 국회의원이 그 동의하지 않는 그 사보임을 정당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의견을 홀로 밝히셨습니다. 뭐 이 문제에 대해서야 뭐 어디 정답이 있겠습니까마는 그 이분의 소수 의견이 다수 의견으로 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간통죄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그 위헌의 의견을 밝히셨는데 결국 뭐 그 소수 의견이 다수 의견으로 된 사실은 뭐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분을 특히 존경하는 이유는 사실 그 행정법원장까지 하셨고 그다음에 헌법재판관까지 하셨으면 대부분의 그 분들은 로펌을 선택을 해서 어 뒤에 저기 뭐 좀 많은 그 그동안 고생하셨던 <laughs> 돈이라고 할까? 그러니까 돈을 추구하시는 게 대부분입니다. 뭐 그분들의 나이도 뭐 있고 하시니까 뭐 그동안 그 판사의 박봉으로 생활을 하셨다면 그것도 뭐 반드시 나쁜 선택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분은 단 한 번도 그 변호사 생활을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즉 어, 법리를 이용해서 그 판사가 아닌 다른 길로 돈 버는 길을 선택하지는 않으셨던 분이라서 제가 특히 존경을 합니다. 이 그 이 책을 좀 소개를 드리면 그 결단의 순간이라는 책인데요. 이분의 그, 음, 사십 년 동안의 판사 생활 동안 하셨던 그런 판결들을, 어, 감사하게도 제가 책으로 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그 판결들을, 어, 다시, 예, 나름대로 이해해서 <clears throat> 뭐 해설을 했던 그런 책이고, 이 책이, 어, 학생들의 로스쿨 입시하는 학생들의 어떤 그, 어, 면접 문제를 대비하는 용도로 쓰여졌지만 일반인들이 읽으셔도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어, 먼저 그 위헌 판결이 어떤 것들이 나와 있는지를 한번 보면, 목차, 어, 뭐 가족제도에 대해서 뭐 호주제 위헌, 뭐 부성, 부성 강제주의 위헌, 어, 아버지의 성을 아이에게 강제하는 것에 대한 위헌, 그 다음에 뭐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해서도, 어, 뭐 또 다른 좀 견해를 내셨고, 그 다음에, 음, 로비의 합법 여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개인정보 보호, 뭐 백화점의 셔틀버스 운행의 위헌 여부, 그 다음에, 어, 이분이 가장 유명한 판결은, 어, 전두환 노태우에 대한 그 고등법원을 맡으신 판결이었죠. 그 판결에 대한 해설도 이 책에, 어, 실려 있습니다. 나중에 목차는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그리고 이, 아, 이 권성 위원장님이 지금도 하시고 계시는 일은 이런 그 소수견을, 어, 뭐 법리 쪽에서가 아니라 고전에서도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도 보면서 처-, 참 진짜 존경스럽게, 그 다음에 그 선비처럼, 음, 사시는 것이 아닌가. 원래 그 이분은, 음, 서당을 다니신 분이기 때문에 한학에 굉장히 능, 노, 노, 굉장히 능하신 거죠. 그래서, 어, 그, 어, 논어하고 노자를 이렇게, 어, 나름대로, 어, 재해석을 하셨는데 가슴에 와닿는 구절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먼저 한번 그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그 대목을 한번 그 논어에서 가장 잘 아는 대목을 대라면, 누구나 어, 학이 시습지면 부력 낙후하라. 그래서 뭐 이렇게 배우죠. 어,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어찌 즐겁지 아니하겠는가 라고 이제 밝히는데, 어, 그, 이 권성 위원장님은 그 전혀 다른 견해를 보이고 계십니다. 어, 논어를 다 읽어보면 공자는 실천을 희망했던 실천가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거기서 말하면 말하는 학이, 배우고 시, 때때로 습, 거기서 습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습이라는 것을 실천한다라는 의미로 어, 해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하고 이제 대, 대화를 나눌 때, 아니 사람이 어떻게 맨날 배우고 익히기만 해서 기쁘겠느냐, 배우고 그것을 실천해야지 기쁘지 아니한가 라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셔서 어, 저도 상당히 찬동을 한 부분도 있고, 어, 노자 같은 부분에서도 굉장히 그 뭐랄까 명쾌한 다른 해석들이 많이 존재하고, 지금도 이 부분에 그 대해서 다시 또 그 재, 다시 또 재해석을 해서 새로운 증보판을 <laughs> 내시려고 기획을 하시고, 이 다음부터 내시는 책은 이제는 종이책의 시대는 갔다, 전자책을 준비한다, 이런 아직도 그 청년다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어, 제가 아주 존경하는 제 스승님입니다. 오늘 뭐 아침에 신문기사를 보다가 갑자기 제 스승님이 생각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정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